안녕하세요, 솜이입니다. 오늘은 등기가 하나 왔어요. 유진이하고 교환하기로 했는데 그래서 이제서 했고요. 다 찍었는데 끊겨가지고 지금 다 뜯긴 점 양해 부탁드리고, 제가 다 분류를 해놨거든요. 동무송 동무송끼리, 4컷은 4컷끼리, 3컷 3컷끼리, 2컷은 2컷끼리 이렇게 닭하고 인수하고 같이 해놨고, 떡매도 같이 해놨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성열이 동무송 2장, 안전배송, 누구 닮았지? 누구지? 모르겠다. 성종이, 후원이, 약간 thank you? 영어를 몰라서 <laughs> 영어를 좀 안 좋아해요. 그런 거? 어저께 그거 연습 삼아 영어 시험 쳤는데 다 찍었는데 다 맞았더라고요. 참. 명수, 성종이, 성규, 성규, 성열이, 성규, 성열이, 이거 성종이 같다. 안전배송. 명수? <laughs> 명수인가? 성종이, 성규, 후원이, 성규, 동우하고 성규. 이런 라벨지 형식으로 되어 있는 동송. 동송. 되게 얇아요. 또 안전배송. 이것도 똑같은 거. 동우 되게 이뻐요 이게. 안전배송, 안전배송. 성규, 동우, 성종이, 성규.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성규, 성종이, 이런 거. 아, 머리야. 명수, 성규, 성종이. 이렇게 동송은 끝났고요. 사건. 명수, 성규하고 동우하고 우연히, 후원이, 성규, 성열이, 우연히, 성규, 성규, 명수, 성열이, 성종이, 성열이, 성열이. 오늘 그거 태양의 후예 그 스페셜한 날이에요. 아, 좋다. 히히.
성종이, 아, 너무 좋다. <laughs> 성규, 성종이, 우연이, 호원이, 성열이, 성종이, 아까 그거, 우연이, 아, 이거 내가 발주한 건데? 우연이, 호원이, 성규, 명수, 성종이, 성열, 아, 이, 성종이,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배도 고프고 이제 태권도도 가야 되고 그래서 혀가 꼬여요. 나 이거 어떻게 정리하냐 이거? 성종이, 호원이, 명수, 성종이, 호원이, 우연이, 우연이, 성규, 명수, 성규, 아, 햇바닥 꼬여, 아, 성종이, 성열이, 우연이, 아, 옆에 치워. 성종이, 성규, 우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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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열이, 명수, 성종이, 성종이, 우연이, 호원이, 우연이, 우연이, 명수, 현성수열, 우연이, 명수, 우연이, 아까 그거? 아, 이거 예쁘다. 명수, 우연이, 호원이, 현성, 성종이. 이거는 소정피리시 도안이고, 우연이, 명수, 성열이, 호원이, 명수, 현성하고 수열, 명수, 수열, 성규, 성규, 수열, 야동, 아까 그거, 성규, 우연이, 그거, 아이고 힘들어. 성종이, 성규, 동우, 수열, 성종이, 야동, 명수, 아이고, 성규, 명수, 동우, 성규, 그거, 수열, 명수, 호원이, 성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커서 끝났고요. 와, 아직도 많아요. 지금 옆에 떡메. 아이고, 이거는 문구점 떡메고, 아휴, 문구점 떡메. 이렇게 뒤에 더 많은 것 같은데? 이거는 하나씩 소개 안 하도록 할게요. 이 정도 같고, 단체 마이멜로디, 성열이, 성열이, 성규, 성종이하고 명수하고 성열이. 성열이 이거 제가 준 것 같거든요. 이거 성규하고 이거 두 개 내가 준 것 같은데. 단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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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열이, 성종이하고 명수하고 성규, 성열이하고 호원이하고 명수하고 성종이, 성열이, 단체, 성열이, 성규, 명수, 아닌데, 아, 명수, 성열이, 단체, 아, 성종이 외로워 보여. 다 커플이네. <laughs> 단체, 아까 그거, 단체, 아, 힘들어. 우연히, 호원, 아, 우연히, 성규, <laughs> 너무, 내가 성규가 호원이를 보였어. 눈이 삐었어, 이제. 저도 눈이 다시 가려고 해. 단체, 단체, 명수, 단체, 단체, 아, 힘들어. 성열이, 아까 그거, 인피니트 유치원, 성열이, 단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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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열이, 단체, 단체, 성열이, 구겨서 왔어. 단체, 성열이, 단체. 아이고. 그리고 이제, 아유, 아직도 많은데. 아, 한 컷. 명수, 성규, 우연히, 성규, 명수, 성규, 명수, 호원이, 우연히, 동우, 명수, 명수, 우연히, 성규, 동우, 성규, 명수, 우연히, 명수, 동우, 우연히.
포카. 포카는 작아서 다행이다. 명수. 이 단체고 뒤에는 우연히. 이거 똑같은 거. 이것도 똑같은 거. 이렇게 끝났고 이제 다꾸하고 인스. 고대테마, 아이스크림, 고대테마, 별, 프리센스? 고대테마, 이거 인스 끝. 닫고. 성규, 성규, 단체, 뽀로로 인피니트, This is 인피니트? 이건 것 같은데? 돼지 인피니트. 것 같아. 이게 돼지인 것 같아. 돼지 옷. 명수, 단체, 매닐라 부대. 매닐라 부대. 그리고 이제 마지막 2컷. 2컷 남았어요. 드디어. 아우, 죽겠다. 명수, 우연히, 명수, 성열이. 이거 진짜 이쁜 것 같아요. 명수, 성종이, 현성, 우연히, 우연히, 성종이, 우연히, 명수, 우연히, 명수. 아, 드디어 끝났습니다. 이게 300장 맞는지 헷갈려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안 봐도 다 300장인 것 같기도 하고, 네, 잘 맞을 것 같습니다. 띵가 먹을 애는 아니니까. 단체샷을 보여줬는데, 단체샷이래. 단체샷을 보여줘야 되는데, 아이고야, 힘들구만. 이게 이렇게였고요. 되게 많죠. 자, 교환 고맙고, 교환해줘서 고맙고, 다음에 또 하자. 안녕.